안녕하세요. 블록체인에 대해 발표할 6조입니다. 여러분, 혹시 비트코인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 아니, 2017년 비트코인 열풍이 불었었죠. 이 비트코인이 이중 거래와 다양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 온라인 가상화폐의 문제점을 해결하고 이렇게 떠오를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블록체인이라는 기술 때문입니다. 이 비트코인은 2008년 10월에 비트코인 a Peer-to-Peer Electronic Cash System이라는 사카시 나가모토의 논문에서 처음 공개되었습니다. 이후 2009년 프로그램이 공개되고 1월 3일에 첫 비트코인이 발행되게 됩니다. 이게 개발된 지는 10년이 지났지만 그래프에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비교적 최근 인기를 끄게 되었습니다. 이 비트코인의 기반 기술인 블록체인도 비트코인이 안정성이 10년 동안 가면서 유지되면서 이 블록체인에 대한 기술에 대한 안정성도 검증이 되었는데요. 저희는 이 블록체인은 한 사람은 속이기 쉽지만 여러 사람은 속이기 어렵다는 그런 아이디어에서 착안하여 모든 사람이, 모든 노드가 모든 거래 기록을 가지고 그 어떤 거래에 대해서 정당성을 검증하게 됩니다. 이 블록체인은 과학기술가 박성태 선생님의 발표처럼 새로운 기술이 아니라 기존 기술들을 조합해서 만든 새로운 기술입니다. 그래서 블록체인이 기존 가상화폐들의 문제점 중에 해결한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스팸 거래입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가 돈이 가지고 있는데 돈이 가지고 있다고 나한테 얼마를 전송했다고, 그러니까 검증되지 않은 그냥 사기 거래들이죠. 이런 거래들이 블록체인 노드들에게 전파되면은 이것을 검증해야 하는데, 블록체인은 이를 한 거래당 한 블록을 만드는데 10분 정도 시간을 들이게 한 뒤 이 블록을 전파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스팸 메일을 방지하는 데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메일 하나를 보낼 때 1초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데, 이것은 한 사람이 한 사람에게 보낼 때는 문제가 없는 시간이지만, 예를 들어서 스팸 메일을 1000개를 보내면 한 명이 그걸 읽는다는데 막 10만 개, 100만 개씩 보내게 된다면은 그때부터는 컴퓨터의 사용량이 더 커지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중 거래입니다. 비트코인에서는 이 사람과 이 사람과 동시에 지불할 수 있습니다. 지불을 하게 된다면은 그 이중 지불이 가능해지는 건데, 과연 이 블록체인이 안정성을 가질 수 있을까요? 그래서 블록체인은 그래서 더 블록이 분기되고 나서 그 뒤에 더 많이 쌓인 블록, 그러니까 더 거래가 많이 이루어진 블록을 정당한 블록으로 채택하게 됩니다. 다수의 합의에 의해서. 이렇게 된다면은 동시에 지불이 되고 여기 이때 거래가 된 사람은 그 비트코인을 다시 받을 수 없게 되겠죠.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냥 거래 당사자들끼리 몇 블록이 쌓인 다음에 이 거래를 정당한 거래라고 하자라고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을 채굴하게 된다면은 100블록이 쌓인 뒤에 이게 정당한 채굴이었으니까 블록체인 채굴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게 됩니다. 현재까지 가장 높게 분기된 블록은 7블록이라고 하니까 한 10블록 정도만 쌓이고 나면은 정당한 블록이라고 인증하게 된다면 큰 문제가 없겠죠. 다리가 좀.
다음은 블록체인의 장점입니다. <clears throat> 블록체인은 특히 보안성과 안정성이 가장 큰 단점인데요. 블록체인은 분산 저장을 중심으로 하고 있어 모든 컴퓨터를 다 해킹을 하지 않는 이상 이거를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 바꿀 수 없고 조작할 수 없습니다. 또 이거는 또 첫 번째로 먼저 이 블록체인의 장점은 공인 인증을 하지 않고 공인인증과 그다음에 제3자 은행 같은 그런 거에 공인을 발급받지 않고 그다음 공인 없이도 P2P 거래 방식으로 보안 되게 안정적으로도 이렇게 개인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P2P 방식은 person to person의 약자로 네트워크 참여자들의 동의와 검증으로 거래 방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 방식, 아니, 거래 정보를 형성하고 저장하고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투표 또한 블록체인의 장점, 안정성과 보안성으로 이 부정 투표를 방지할 수 있는데요. 또 먼저 예시를 들자면 부정 투표 의혹이 있는 사람들이 뭐 정부에게 이 투표 부정 선거를 할 수 있다, 이거 선거를 할 수 있다는 의혹이 드는 거를 정부에게 고안을 하면은 정부는 이것을 이 투표 방식을 블록체인 방식으로 이렇게 바꿔서 투표를 진행하게 처리를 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좋은 점이 일단 개표 투표를 하면서 일단 사람 부정 일부 세력의 그런 부정부패 의혹을 할 수 없게 잘 하고 개표하면서도 컴퓨터를 이용해서 아니 블록체인의 특징을 이용해서 막 해킹을 하거나 할 수 없게 만듭니다. 이로 인해서 좋은 점은 또 개표 시간이 짧아지고 좀 더 실시간으로 통해 개표 뭐냐 투표를 보여주기 때문에 해킹할 수 없고, 또한 이런 투표함을 가져간다거나 훔친다거나 할 수 있는 것 또한 제한이 되게 됩니다. 또 네트워크나 이런 게 저하가 되었을 시기에 그때도 이 블록체인을 이용한다면은 네트워크와 속도가 저하되는 것을 좀 줄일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을 사용해서 얻을 수 있는 이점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지만 단점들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블록체인의 문제점에서는 블록체인은 아직 미숙한 기술이라는 점과 블록체인은 때로는 데이터 저장 방식으로는 적합하지 않다는 점과 또 생각만큼 안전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일단 블록체인은 아직 미숙한 기술인데 블록체인으로 만든 가장 유명한 플랫폼인 비트코인 종류의 이더리움조차도 아직 미숙한 단계라 블록체인을 적용시키는 데는 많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들 중에는 소프트웨어 버그도 있을 수도 있고 또 많이 심각하게 되면 블록체인 자체에 취약점이 발견돼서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아예 다시 시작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블록체인은 데이터 저장 방식으로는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블록체인은 거래 내역을 나눠서 각 이용자에게 저장시키는 방식인데 만약에 한 블록체인 이용자가 거래 내역 중에서 이미지를 첨부하게 된다면 그 데이터 용량이 갑자기 급증하게 돼서 그 데이터를 나눠서 다시 저장시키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게 돼서 이 방법은 효율이 좋아지지 않아집니다. 또 세 번째로 블록체인은 생각만큼 안전하지 않을 수가 있는데 블록체인은 거래 내역끼리 묶여져서 다른 제3자가 다시 수정할 수 없는 점에서 보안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보안성은 블록체인의 보안성이지 블록체인을 이용하는 소프트웨어에서 결점이 나타나게 되면 이 블록체인은 뚫릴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벌써 이런 사례가 하나 나왔는데요. 비트피닉스라는 가상화폐 교환소에서는 벌써 거기서 사용하는 비트코인 원래 소프트웨어인 비트고라는 소프트웨어에서 생긴 취약점 때문에 비트피넥스에서는 약 7억에 달하는 13,000 비트코인을 도난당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블록체인은 아직 개발이 부족하고 문제점이 많은 기술이지만, 하지만 개발이 지속되고 이런 문제점들도 해결된다면 빠르고 또 안정성이 높은, 보안성이 높은 훌륭한 기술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